안녕하세요, 블랙토끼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작품 소개를 할 건데요. 저는 이런 보관함에, 다용도 보관함에 보관하고 있어요. 이거는 다이소에서 1,500원으로 주고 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과 여기에도 이렇게 보관하고 있는데요. 이 보관함은 어디서 얼마인지 모르겠는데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관하고 있습니다. 여기를 일단 소개해드릴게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있는데요. 하나하나씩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곰돌이 케이크고요. 이거는 그냥 원래 생크림 케이크를 만들려다가 어쩌다가 곰돌이 케이크로 됐고요. 이거는 수지 점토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딱딱해요. 딱딱하죠. 그리고 10원짜리랑 비교해보면 크기는 이 정도 합니다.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그 다음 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작품은 이건데요. 이건 영상 올라간 그 키위 생크림 케이크인데요. 10원짜리 동전하고 비교하면 크기는 이 정도입니다. 이거는 생크림 케이크 어떻게 만들까 생각하다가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그 다음은 이건데요. 이거는 망고 생크림 케이크인데요. 이것도 생크림 케이크 어떻게 만들지 생각하다가 이런 식으로 만들게 되었고요. 이거 10원짜리랑 비교해보면 크기는 이 정도입니다. 이거는 망고 생크림 케이크고요. 이거는 생크림이 아니라 아이스크림 케이크고요. 이거는 그 망고 생크림 케이크 만들다가 이것도 떠올라가지고 이렇게 같이 만들게 되었고요. 이거는 영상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이거 10원짜리랑 비교해보면 크기는 이만해요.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이거는 허니브레드고요. 이거는 뭐지? 이게 연습으로 만들어 본 건데 이게 너무 빵을 너무 얇게 해서 토스트 같죠? 되게 이상해서 이 점을 보완해서 영상을 올릴 때는 이렇게 두껍게 빵을 만들어서 했습니다. 그리고 얘네는 10원짜리랑 비교해보면 이 크기고요. 얘는 이 크기고요. 얘는 이 정도 크기 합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그 다음 작품은 이거고요. 이거는 그때 이거 뭐지? 머핀 몰드 한번 테스트 해볼 겸 이거 실리콘 생크림? 그거도 같이 짜보고 싶어가지고 이거는 한번 시도 삼아서 만든 거고요. 그래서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얘는 그냥 하나만 만들었어요. 이렇게. 나중에 머핀 만들 예정입니다. 얘는 크기가 이만해요. 10원보다 확실히 작죠? 이렇게 생겼고요. 그 다음 작품은 이건데요. 이거는 설빙의 망고 빙수고요. 이거는 조회수가 많이 넘었어요. 되게 좀 인기가 있는데, 이거는 그냥 아는 지인분이 이거 만들어 달라고 신청하셔서 만든 거고요. 이거는 10원짜리랑 비교해보면 이만해요. 이만합니다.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그 다음 작품은 이거고요. 이거는 이게 연습 삼아 만든 거고 이게 영상 올린 건데, 이거를 만드는데 계란도 안 넣고 이거 그 뭐지? 목공풀로 소스를 만들어야 되는데 소스가 너무 물감을 너무 연하게 섞어가지고 이렇게 투명해져가지고 이 점을 좀 보완해서 이렇게 계란도 넣고 이렇게 색깔도 좀 진하게 해가지고 이렇게 투명해지지 않게 만들었습니다. 이건 샌드위치예요. 보시면 아시겠죠? 크기는 10원짜리 이렇게 크기 비교해보면 이만해요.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그 다음 작품은 이거고요. 이거는 영상 올라간 그 서양식 아침 식사고요. 이거는 그 베이컨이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채색을 너무 이상하게 해가지고 뭔가 이상해요. <laughs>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크기는 이렇게 이만해요. 다음 작품은 이거고요. 이거는 애플파이고요. 제가 이거 만들면서 <laughs> 이게 그 타르트 만들고 여기 사과 이거 토핑 만들고 이렇게 넣은 것까지 괜찮은데 이 위에 격자 이거 올리려고 했었는데 이거 만드는 게 너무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안 할까 하다가 저희 언니가 해야지 이쁘다 그래가지고 했어요. 이렇게. 근데 이거는 이거 하는 부분은 영상 찍으면서 도저히 못하겠어가지고 <laughs> 이렇게 제가 그냥 영상에는 대충 나갔다 그래야 되나? 아무튼 이상하게 만드는 방법으로 나갔고요. 이거는 이렇게 크기는 이만해요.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그리고 이거는요, 제가 미니어쳐 시작하면서 처음으로 만든 작품이고요. 이거는 진짜 천사점토 있고, 이게 아무 도구도 없었고, 이거 그냥 토핑만 있었을 때 그때 만든 건데, 되게 심플하게 그래도 처음 치고는 잘 만든 것 같아요. 이렇게 생크림도 해놓고. 그래서 저는 이 작품 그래도 처음 치고는 잘 만든 것 같아서 이렇게 보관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10원짜리랑 비교해보면 크기는 이만합니다. 그 다음 작품은 이건데요. 이건 치즈케이크예요. 근데 이게 너무 위에 이거 색깔을 너무 뭐라고 해야 되나? 너무 연하게 했다 그랬나? 아무튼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좀 아쉬운 작품이에요. 이걸 좀 더 진하게 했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laughs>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조각도 내주었고요. 이렇게 주변 표현까지 다 해줬습니다. 이거 크기는 요만해요. 이렇게 10원짜리랑 비교하면 이만하고요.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다음 작품은 이거고요. 이거는 오므라이스인데요. 이건 심심해서 제가 한번 오므라이스를 만들고 싶어가지고 만들어 본 건데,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접시도 제가 하티로 제가 직접 만든 거고요. 이렇게 만들었는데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서 나중에 영상도 올릴 예정입니다. 이거는 콘치즈인데 망했어요. 콘치즈가 망했어요, 이거는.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아, 그리고 10원짜리랑 비교해보면 크기는 이만해요. 이렇게 이만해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다음 작품 보여드릴게요. 다음 작품은 이건데요. 이거는 스파게티인데요. 이거 폴리머 클레이로 만든 건데 너무 못 만들었죠? <laughs> 이게 그릇도 이렇게 쪼그라들고 되게 못 만든 것 같아요. 언니가, 이거, <laughs> 언니도 그렇고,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이거 김치 같지 않아요, 김치? 원래 저희 언니가 먼저 김치 같다 그러는데, 저도 나중에 생각해보니까 너무 김치 같아가지고, <laughs> 스파게티가 아니라 김치 만들기 한 것 같아요. 이거는 뭔가 나중에 다시 만들어보고 싶은 작품입니다. 이거는 크기는 이만해요. 이만해요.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다음 작품은 이거인데요. 이거는 스테이크예요. 이거는 제가 아직 그냥 심심해서 만들어 본 건데, 이것도 심심해서 만들어 본 건데, 이거는 아직 미완성이고요. 이거 옛날에 만들었는데 아직도 <laughs> 미완성이고요. 이건 나중에 이거 완성시키면서 나중에 이거 영상도 올릴 예정입니다. 영상으로 이거 스테이크 만드는 방법 올릴 거예요. 안에 이렇게 육즙까지 다 표현을 해줬어요. 이렇게 질감, 고기 질감 같은 것도 다. 이거는 제가 마음에 들어하는 작품입니다. 되게 고기 표현이 잘 된 것 같아요. 이거는 10원짜리랑 비교해보면 요만해요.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다음 영상은, 다음 <laughs> 영상이래. 다음 작품은 이거고요. 이거는 핫도그입니다. 이거는 이거 핫도그보다 이거 뭐지? 박스? 종이 박스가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laughs> 밖에가 좀 시끄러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밖에서 그런 거 뭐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거 소리가 나는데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거는 처음에 이거 소스 하는데 망한 줄 알았는데 이게 나중에 굽다 보니까 괜찮아져가지고 그래도 꽤 괜찮은 작품입니다. 이거는 크기는 요만해요. 이만하고요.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이거는 떡볶이예요. 이거는 제가 레진을 사용하고 처음인가? 모르겠는데 아마 처음이지 않을까요? <laughs> 아무튼 이게 그 레진을 사용해서 처음으로 만든 것 같은데요. 이거는 되게 심플하게 이런 식으로 만든 건데 심플하면서도 꽤 괜찮게 나온 것 같은데 어떤 분이 달걀을 올리면 더 이쁠 것 같다고 그러셔가지고 나중에 보니까 진짜 그럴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달걀하고 올려가지고 좀 더 여러가지 토핑 올려가지고 다시 만들어 볼 생각도 하고 있어요. 그리고 크기는 요만합니다. 다음 작품은 이거고요. 이거는 영상 올린 지 정말 안 된 그건데요. 이거는 너무 우유에 빠진 옥수수? 그거같이 생겨가지고 너무 못 만들었죠, 이것도. 그리고 하나 더 콘치즈가 있거든요. 이것도 있는데요. 이거는 이거보다 옛날에 만든 건데요. 이거는 너무 옥수수가 너무 크게 돼가지고 되게 이상한 것 같아요. 이거 두 개 다 크기는 요만해요. 이만해요. 아, 그리고 이거 <laughs> 되게 옥수수 같대. 카레 같다는 말을 들어가지고 너무 뭐라고 해야 되나? 실망? 뭐라고 해야 되나? 그래가지고 너무 충격받은? <laughs> 뭐라고 해야 되지? 너무 뭐라고 해야 되지? 그거, 아무튼 그렇게 받은 작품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거 다음에, 콘치즈 다음에 만들면 잘 만들어야지 했는데 망했어요.
다음 작품은 이거고요. 이거는 이것도 제가 만든 지 얼마 안 됐는데, 이거는 그거 이름 지금 까먹었는데요. <laughs> 그 뭐지? 그건데, 그거 이름 뭐지? 아마 자막으로 넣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여기 밑에 자막이 있을 거예요. 이 자막이 뜬 건데 그거예요. <laughs> 이거는 제가 한번 만들어보고 싶어서 만들었는데 이것도 역시 망했고요. 이거는 그래도, 이거는 작품은 이상한데 이거 뭐지? 바닥에 깔려있는 거? 이거 이렇게 깔려있는 게 잘 만들은 것 같아요. <laughs> 이거는 크기가 요만해요. 이만하고요. <laughs> 이렇게 생겼습니다. 다음 작품은 이거고요. 이거는 슬리퍼인데 이거는 그때 뭐지? 오레오 만들다가 만든 건데요. 이거는 한 짝밖에 없어요. <laughs> 한 짝 더 만들기 너무 귀찮아가지고 안 만들고 한 장만 만들었는데 이거 되게 작아요. 이만해요. 손톱만 해요. 이게 10원짜리 비교하면 이만합니다. 이거는 나중에 한 짝 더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직 한 짝밖에 없는데 이거는 폴리머로 만들었는데 제가 폴리머로 만든 것 중에 제일 잘 만든 것 같아요. 하하. 이건 이렇게 생겼고요. 그 다음 작품은 이거예요. 이거는 우동이고요. 이거는 밤에 만들어가지고 너무 피곤할 때 만들었거든요. 그래가지고 <laughs> 이거 만들다가 잘까 생각했는데 그래도 다 만들고 자는 게 좋잖아요. 그리고 그때 친구도 같이 있었는데 친구가 다 만들고 자라 그래가지고 다 만들고 자는데 이거 피곤할 때 만들었는데 생각보다 괜찮게 나온 것 같아서 마음에 드는 작품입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크기는 이만하고요. 이렇게 이거는 조그만한 마을 그릇이고요. <clears throat> 이거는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다음 작품은 라면이고요. 이거는 되게 국물도 너무 빨갛게 되고 토핑도 안 이뻐가지고 그리고 이건 라면도 너무 굵어가지고 마음에 안 드는 작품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나중에 다시 만들 예정이고요. 이거는 이런 식으로 이만해요, 크기가. 그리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다음 작품은 이건데요. 이거는 된장찌개고요. 이거는 이거 뭐지? 두부 토핑 만들면서 갑자기 된장찌개 만들고 싶어서 만들어 본 거고요. 이거는 생각보다 괜찮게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그릇은 제가 직접 만든 건데 되게 이상하죠. 근데 이게 제가 만든 그릇 중에 그나마 제일 나은 그릇이어가지고 이걸로 한번 사용해봤습니다. 이게 그나마 그래도 이게 뚝배기처럼 좀 생겨가지고 이렇게 만들었고요. 아, 이건 그리고 10원짜리랑 비교하면 이만해요.
이만해요. 그리고 다음 작품 보여드릴게요. 다음 작품은 이거고요. 이거는 카레예요. 이거는 <laughs> 사실 이거 있잖아요. 이거가 카레 같다는 소리를 많이 들었잖아요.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제가 진짜 카레는 이거다라고 <laughs> 열정을 태우면서 만든 거예요. 이거는 나중에 이거 만드는 영상 올릴 예정이고요. 이거 생각보다 괜찮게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그릇, 접시도 제가 직접 만든 거입니다. 그리고 이건 10원짜리랑 비교해보면 크기는 요만해요. 이만하고요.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다음 작품은 이거고요. 이거는 돈가스예요. 이거는 이렇게 하나 더 있고요. 이게 제가 먼저 만든 작품이고요. 이거는 그래서 접시도 제가 직접 만든 거예요. 그리고 이거 너무 샐러드가 너무 레진이 많아가지고 좀 이상하게 나왔고요. 근데 이거는 뭔가 돈가스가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렇게 생겼고요. 하나는 이렇게 생겼고 하나는 영상 올린 건데요. 이거는 튀김이 이렇게 좀 벗겨져가지고 이렇게 잘 안 돼가지고 튀김이 좀 아쉬운 작품입니다. 근데 여기 맨들맨들거려져 이거 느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크기는 이만해요. 이만하고요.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위층 부분이 다 소개가 되었고요. 이제 아래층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래층에는 이런 식으로 있고요. 별로 없죠, 아래층에는. 이것도 그냥 이렇게 하나씩 이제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치킨이고요. <clears throat> 원래 치킨 이거 여기 그릇? 이거 종이 상자에 안 붙였었는데 이렇게 원래 안 붙였었는데 이게 너무 잘 굴러다니더라고요. 여기다 넣으면서 해가지고 결국 이렇게 붙였고요. 이거는 꽤 마음에 드는 작품이에요. 진짜 뭔가 진짜 치킨 같다고 생각되는 <laughs> 작품이다. 제 개인 생각으로. 그래서 이거 상자도 제가 직접 만든 건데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작품. 그리고 이거는 크기는 이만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이만한 크기에 이렇게 생겼습니다. 다음 작품은 이거고요. 이거는 저희 언니 그 생일 케이크로 만든 건데 요. <laughs> 만든 건데요. 이거는 언니한테 만들어서 언니한테 보여줬는데 언니가 이상하다고 하고 저보고 진짜 케이크 사달라고 한 거예요. 원래 여기 하트가 떨어졌었는데 제가 나중에 붙였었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가 떨어졌네요. <laughs> 이거 제가 붙여서 다시 복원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크기는 이만해요. 어떻게 비교하지? 이만해요. 이만해요. 아이고. 이만하고요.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이건 영상 올라간 거 아시죠?
다음 작품은 이거예요. 이거는 고르곤졸라 피자인데 이걸 원래 영상 올리려고 한번 연습 삼아 만든 건데요. 너무 못 만들어가지고 <laughs> 영상은 다시 만들어서 올려야 되는데 너무 못 만들어가지고 안 올릴 것 같아요. <laughs> 근데 만약에 원하시는 분이 여기 댓글에 계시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크기는 얼마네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상? 중국집 거기 뭐지? 이렇게 상이고요. 이거는 짬뽕이고요. 이건 영상 올라가신 거 보셨죠? 이거 여기 다 영상 올라간 건데 이거는 해물들이 이렇게 많이 올려가지고 마음에 드는 작품이고요. 이거는 폴리클레이로 만든 건데 망한 작품이고요. 이거 그리고 심지어 이렇게 그릇도 넣어가지고 이렇게 얘는 반듯하게 이렇게 붙여졌는데 얘는 이렇게 볼록하게 튀어나와가지고 붙여졌어요. <laughs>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 거고요. 이거는 탕수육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단무지예요. 이거 단무지 올리다가 제가 화나가지고 미친 줄 알았어요. <laughs> 그래도 끈기를 가지고 올렸습니다. 이렇게 뭐지? 붙여가지고 이렇게 단무지도 만들어놨어요. 이건 상은 제가 직접 만든 거예요. 이거 아이스크림 막대기로 제가 직접 만든 거예요. 크기는요, 이거 이만해요. 이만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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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야. 이만해요. 크기 비교? 비교 안 해주고 끝낼 뻔했네요. <laughs> 아무튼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 이쪽 부분은 다 소개가 끝났고요. 이쪽 한 부분은 끝났고요. 이거는 그냥 두 개밖에 없는데 이렇게 두 개밖에 없어요. 아직 작품을 많이 안 만들어가지고 이것도 <laughs> 하나하나씩 그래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레드벨벳인데요. 이거는 그 뭐지? 이거 폴리머 사고 처음으로 만든 건데 너무 망했어요. <laughs> 망해가지고 영상 올릴까 말까 하는데 그래도 올렸습니다. 너무 못 만들었죠? <laughs> 망한 케이크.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이거는 크기가 이만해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아이고야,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그 다음 제품은 이건데요. 이거는 영상 이것도 올린 지 얼마 안 됐죠? 이거 오레오 오즈입니다. 이거는 뭐 만들까 고민하다가 이게 떠올라서 했는데, 이거 그리고 이게 유튜브에 한번 쳐봤는데 이거를 올리신 분은 없더라고요. 미니어처를. 그래가지고 제가 뭔가 첫 스타트? <laughs> 라고 했나? 그래, 뭔가 처음으로 만들어보고 싶어서, 처음으로 만들어서 영상을 올리고 싶어서 만들어본 거고요. 크기는 이만합니다. 근데 이거 만들었는데 너무 못 만들었지 않아요? 이게 너무 그냥 정말 우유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이렇게 생겼고요. 이상 이렇게 작품 소개가 모두 끝났고요. 작품 소개가 저 처음으로 이렇게 찍어보는데요. 너무 허접했죠. <laughs> 이렇게 재미가 없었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나중에 더 많이 만들어서 작품 소개 2탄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러면 모두 안녕히 계세요.